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 반칙과 특권 없는 공정한 병역 의무. 투명한 병무행정으로 병무청이 공정하고 정의로운 새 시대를 열어갑니다. 대한민국 병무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병무청은 천구백사십팔 년 국방부 제일 국으로 출발, 천구백칠십 년 팔월 이십일 개청되었으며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에 정부 대전청사로 이전하였습니다. 병무청은 본청을 비롯 열네 개 지방병무청, 병무지청, 그리고 사회복무연수센터와 중앙신체검사소, 병무민원상담소로 조직되어 칠백칠십여만 명에 달하는 병역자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병역제도는 국민 개병주의에 따라 모든 남자가 국방의 의무를 이행해야 하는 징병제입니다. 십팔 세부터 병역 의무가 발생되며 십구 세에는 병역 판정 검사를 통해 현역과 보충역, 병역 면제 등 병역 이행 행태가 결정됩니다. 이십 세에서 삼십오 세 중에는 현역병 입영이나 사회복무요원 소집 등의 병역 의무를 이행해야 하고, 전역 후에는 팔 년 동안 예비군에 편성되어 유사시를 대비한 동원훈련 또는 일반 예비군 훈련을 받게 됩니다. 병무청은 공정하고 투명한 병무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전문의 자격을 가진 전담 의사가 엠알아이, 씨티 등 종합병원 수준의 최신 장비를 활용하여 병역 판정 검사만 전담하고 있으며, 면제 대상자는 중앙신체검사소에서 정밀 검사하는 이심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병역 이행의 공정성과 형평성 확보를 위해 병역 면탈이 의심되는 사람은 병무청 특별사법경찰이 수사를 실시하여 병역 면탈 예방활동을 하고 있으며, 연예인, 체육선수, 고소득자, 사 급 이상 공직자들과 같은 사회 관심계층의 병역을 철저히 관리하는 병적 특별관리제도를 통해 병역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병무청은 국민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입영 전 기술 훈련을 받고 관련 분야에서 군 복무, 취업까지 지원해주는 취업 맞춤 특기병 제도와 적성에 맞는 분야에서 군복무를 하게 하여 학업이나 경력 단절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사회 진출을 지원하는 입영 전 병역 진로 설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서비스 분야에서 병역을 이행하고 있는 사회복무요원 제도를 운영하는 한편, 경제적, 신체적으로 취약한 사회적 약자에게는 병역을 원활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병역 관련 절차 간소화 등 맞춤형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활용한 인공지능 기반 민원 상담 시스템을 도입하여 이천이십 년부터 챗봇 서비스와 함께 위변조가 불가한 블록체인 기반의 안전하고 편리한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병무청에서는 병역을 성실히 이행한 사람들이 존경받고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삼 대 가족 모두가 현역 복무 등을 마친 가문을 병역 명문가로 선정하는 선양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혁신을 위한 부단한 노력의 결과 정부 업무평가 우수기관, 중앙행정기관 적극행정 우수기관, 청렴 우수기관 등에 선정되는 등 대외 기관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병역 이행. 병무청은 변화와 혁신을 통해 병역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